구독해! 아기상어 올리!
어서와 친구들! 여기는 아픈 곳을 모두 치료해주는 온몸이 튼튼 아기상어 종합병원이야. 어? 여보세요?
의사 선생님, 아기 원숭이들이 침대 위에서 뛰고 있어요.
안 돼요, 안 돼. 침대에서 뛰면 위험해요. 세 마리 원숭이 침대 위에서 뛰다가 쿵! 떨어졌어요. 아, 너무 아파요. 이런 아기 원숭이들 얼른 병원으로 오세요.
첫 번째 아기 원숭이 들어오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침대에서 점프하다 떨어졌어요. 내 머리. 머리를 쿵 하고 부딪혔군요. 어질어질 빙글빙글 어지러워요. 아이고, 이러다 또 넘어지겠어요. 위험하니까 얼른 치료해야겠어요. 친구들, 이번 치료도 잘 부탁해. 우선 머릿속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어. 자, 사진 찍을게요. 우리가 어지럽지 않게 치료해줄게요. 좋아! 괜찮아졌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다행히 큰 이상은 없어요. 하지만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니까 링거 맞고 한숨 푹 자도록 해요. 어? 둘 중에 어떤 게 링거지? 첫 번째 건가? 응? 어지러워. 링거가 아니라 풍선이었네요. 미안해요. 얼른 링거를 놔줄게요. 아기 원숭이, 몸은 좀 어때요? 근데 아직도 머리가 좀 어지럽고 아파요. 그렇다면 약도 먹어야겠어요. 친구들, 이렇게 회오리 모양이 그려진 약이랑 번개 모양이 그려진 약을 찾아야 해. 할 수 있지?
자, 꿀꺽. <laughs> 어때요? 이제 괜찮죠? 원숭이 뚜루루뚜루 이제는 뚜루루뚜루 나았어. 뚜루루뚜루 치료 끝!
우와, 이제 하나도 안 어지러워요.
앞으로는 침대 위에서 뛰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아야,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폴짝폴짝 뛰다가 떨어졌어요. 아야야야, 내 꼬리! 길쭉한 꼬리를 다쳤군요. 빨리 도와줘요. 아야야야야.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가 금방 나을 수 있게 도와줄게요. 우선 꼬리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엑스레이 기계로 찍어 확인해보자. 자, 이제 사진 찍을게요. 셋 셀 동안 움직이면 안 돼요. 하나, 둘. 아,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어우, 무서웠구나. 이건 아픈 게 아니에요. 찰칵 사진만 찍으면 끝나요. 자, 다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런, 꼬리뼈가 부러졌구나. 많이 아팠겠어요. 얼른 뼈를 제자리에 맞춰줄게요. 잘했어. 그럼 뼈가 괜찮아졌는지 엑스레이 사진을 다시 찍어볼까? 우와! 뼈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laughs> 저 정말 괜찮은 거 맞죠? 그럼요. 이제 뼈가 잘 붙을 수 있도록 보호대로 꼬리를 고정하면 돼요. 꼬리 고정 끝! 마지막으로 꼬리에 붕대를 감아주자. 우와, <laughs> 예쁜 하트다. 간호사 선생님도 아기 원숭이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대요. <laughs> 원숭이 뚜루루뚜루 꼬리 뚜루루뚜루 괜찮아 뚜루루뚜루 치료 끝! 당분간은 꼬리 쓸 때 조심하기로 약속해요. <laughs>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바닥에 엉덩이로 떨어졌어요. 아파. 엉덩이에 상처가 났군요. 아야 아야 따가워요. 따끔따끔해. 아야. 아기 원숭이 엉덩이가 새파랗게 변했잖아. 빨리 치료해주자. 에, 뾰족뾰족 세균들이야. 얼른 소독부터 하자. 다음엔 연고를 바르자. 이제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반창고를 붙일 차례야. 그런데 엉덩이가 아직 파랗네. 원숭이 엉덩이가 빨갛게 다시 돌아오도록 얼음찜질을 해주자. 얼음주머니가 두 개 있네. 친구들, 어떤 걸 사용해볼까? 좋아, 두 번째 도구로 해보자. 얼음주머니가 아니라 비누였구나. 미안해요. 얼른 다시 얼음주머니 갖다 줄게요. 얼음주머니 올라갑니다. 차가워요. 이것 봐요. 금방 나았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laughs> 원숭이 뚜루루뚜루 엉덩이 뚜루루뚜루 안 아파 뚜루루뚜루 치료 끝! <laughs> 와, 실룩실룩 엉덩이 춤을 춰도 이제 하나도 안 아파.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한 말 잊지 않았죠? 다시는 침대에서 <laughs> 절대 뛰면 안 돼요. 친구들도 기억해. 놀 때는 재밌고 안전하게. 다음에도 아픈 친구들을 함께 치료하자. 안녕. <laughs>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